자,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어, 아까 이제 잠깐 켰다가 이제 마무리하고 왔는데, 오늘 유로파 컨퍼런스는 다 폴더 위주로 갔습니다. 무승부도 생각보다 무승부도 많이 안 보이고 언오버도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방송상에서는 음, 컨퍼런스는 다 공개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컨퍼런스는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두 시 사십오 분 경기 그리고 뭐 다섯 시 이렇게 나눠졌는데, 일단 뭐 간단히 얘기해 드릴게요. 컨퍼런스부터. 일단 마엔 보는 것들이 그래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샤흐타르나 뭐 아테네 같은 경우, 뭐 라르나카는 그 원정으로 배당이 빠지긴 하지만 음, 전체적으로 어, 배당, <clears throat> 배당이 너무 낮기 때문에 마엔 갈 게 아니면은 굳이 갈 필요가 없긴 합니다. 뭐 일반승 묶어 가려면 한 열 경기를 묶어 가야 되거든요. 뭐 그러다가 어디 한 군데 부러지면은 안간만 못하니 가실 거면은 마엔으로 노리고, 요 스파르타 프라하, 엔케이 첼레, 그리고 뭐 에프씨 노아는 홈팀 사이드로 봅니다. 근데 무승부를 완전히 배제할 순 없어요. 그리고 마인츠 피오렌티나는 뭐 리그에서도 지금 거의 뭐 꼴찌랑 밑에서 두 번째이기 때문에 뭐 의외로 컨퍼런스 성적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무승부를 본 거고, 슬로반부도 원정이기 때문에 무승부를 봤고, 그나마 이제 삼순스포를 이제 원래 마엔을 봤던 건데 함눈스파가 생각보다 실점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배당 대비 어, 패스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컨퍼런스 먼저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라피드비는 홈이라 승문 사이드 보는데 디나모 키예프는 배당 대비 좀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뭐 지난번 뭐 경기도 이겼고, 그리고 어 생각보다 크리스탈이 좀 잘해서 갈만하다 싶은데 배당 대비 요것도 큰 메리트가 없다. 무조건 이제 배당을 생각하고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제 입장에서 보면은 일단 크리스탈을 먼저 얘기를 해드리자면, 잠시만요. 이게 지금 체크가 안 된 게 배당이 일 점 오가 안 됩니다. 그래서 굳이 갈 이유가 없다. 알크마르가 뭐 원정에서 못하긴 하지만 모르죠. 최근에 또 리그에서 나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라요 같은 경우에는 승부입니다. 근데 마엔 보기 좀 어려운 경기입니다. 라요가 어, 마엔까지는 좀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라요 일반 승만 보고, 링컨 레드는 리에카의 배당 대비 패스를 합니다. 그리고 스캔디아나 비케이 해켄 같은 경우에는 무 갈 거 아니면 그냥 건너뛰는 게 좋아 보이고, 로잔스포 오모니아는 그래도 배당 대비 좀 오늘 괜찮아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가 로잔스포입니다. 어, 그러니까 챔, 그 컨퍼런스는 생소한 팀들이 많아서 굳이 막 그 느낌이 오지 않으면 갈 필요는 없다 생각하는데, 에, 뭐 로잔스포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 팀인데 이 컨퍼런스 성적이 워낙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세 경기 삼 승 할 동안 이제, 아, 두 경기 이 승 할 동안, 음, 그 전에 뭐 베식타스하고의 경기에서도 이제 실점이 없었고, 최근 두 경기 동안 무실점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홈팀 사이드 보는 게 맞다. 아, 이렇게 보고, 셸본 드리타는 언더 보지만 갈 경기는 아닙니다. 오버 가능성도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컨퍼런스 마무리하고 유로파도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뭐 다폴더 위주로 간다고 했죠. 그래서 무승부를 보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뭐 번외로 삼 무 정도 데려가지 않고서는 무도 한 두, 두, 두 개 정도밖에 안 보이고 언오버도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한 조합 정도 말, 말고는. 그래서 사실 오늘 일, 이 순위가 어, 승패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뭐 마엔이 될 수도 있고 어, 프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언오버가 될 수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일반 승조합으로 이제 많이 이제 일 순위를 가는데, 음, 다폴더기 때문에 일 순위로 데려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자, 그럼 유로파 가도록 할게요. 음. 나 디나모 자그레브 셀타비고 물론 못하진 않지만 요새 디나모 자그레브가 어쨌든 무패로 이제 잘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홈에서 좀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디나모 프렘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짤즈 고어헤드는 짤제 배당 대비 좀 별로여서 패스를 합니다. 어. 고어헤드가 살짝 좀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츠르베나 릴 같은 경우에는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릴이 원정에서 이길 가능성이 좀 더 커서 이제 릴승을 보긴 했는데 무가 걸려요. 요것도. 츠르베나도 홈에서 쉽게 안 지기 때문에 뭐 릴이 지난번 삼 대 사로 졌죠. 피에오케이한테. 예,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로마 원정을 잡긴 했지만 좀 불안합니다. 그리고 아마 리그 순위가 생각보다 어, 리그앙 쪽은 지금 경쟁을 좀 할만합니다. 어, 이 피에스지하고 사 점 차기 때문에 우승 경쟁이 가능한 지금 승점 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고 바젤하고 어, 에프씨에스비도 어, 배당 대비 좀 별로여서 저는 패스를 합니다. 바젤 승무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리고 오늘 아까 로잔스포처럼 배당 대비 가장 좋아 보이는 유로파 경기 중에 한 경기 미트윌란입니다. 뭐 셀틱도 잘하긴 하는데 이 미트윌란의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면은 엄청 성적이 좋거든요. 뭐 리그에서도 보시다시피 무패를 좀 오래 하고 있고, 그리고 보면은 무승부조차 없어요. 최근에 그 미트윌란의 유로파 성적을 보면 노팅엄전 이 실점이 유일한 실점이고, 어, 대부분 무실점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셀틱이어도 요새 셀틱은 뭐 리그에서도 원정에서 잘 못하고 유로파에서도 지난 슈투트 그라츠전도 역전승을 해서 이긴 거고, 미트윌란 봐야 되지 않나. 어, 부러질 때까지 데려가는 게 좋다 보고, 그 다음 슈투트 그라츠하고 노팅엄은 오버 봅니다. 오버. 음. 노팅엄이 모르겠어요. 지난번 맨유 이 대 이 비긴 것도 있고 그러고 어, 워낙 못해서 이제 감독이 바뀐 상황인데 오버 가는 게 가장 좋다. 아, 배당 대비. 그리고 니스하고 프라이부르크는 프라이부르크 프렌을 봤지만 원정이라 프렌 중에 가장 안, 안 좋아 보여서 못 데려가겠다. 왜냐면 니스 홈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니스의 유로파 성적만 보면 데려갈 수는 없어요. 왜냐면 너무 성적이 안 좋아서. 근데 이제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음, 뭐 지난번 퇴장도 있긴 했지만 세 경기 다 골을 넣었고, 예, 특히 리그앙에서 파리한테 지기 전까지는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모나코랑 비기고 리옹 잡고 스타드렌 릴까지 잡았기 때문에 사실 파리도 거의 비길 뻔했죠. 어, 그래서 그 영향이 유로파에까지 미칠 수 있어서 음, 저는 프라이 프렌 보지만 넘어가겠다. 그리고 말메 파나티나도 파나티나 승무 쪽으로 약간 릴하고 비슷하게 봤는데 무가 걸려요. 그래서 파나티나도 생각해보니까 왜 파나티나를 본지 모르겠더라고. 지금 연패 중이지 않나요? 파나티나? 그래서 이거 건너뛰고, 어, 마지막 위트 포, 위트레흐트 포르투는 포르투의 원정 배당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위트 홈이라서. 그래서 이것도 패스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시 사십오 분 유로파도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 다섯 시 유로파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레인저스하고 로마부터. 어. 자, 그 전에 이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돈 드는 건 아니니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마저 가도록 하죠. 어, 오늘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뭐 바로 방종은 안 할 텐데 다시 보기 끊어서 바로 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유로파가 그래도 우리가 친숙한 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레인저스 로마는 로마의 원정이기 때문에 굳이 갈 이유가 없다. 뭐 당연히 이제 로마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 뭔가 변수가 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특히 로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빅토리아 플젠한테 진 게 좀 크다고 보여지고, 원정 니스를 잡긴 했지만 뭔가 좀 연패 중이기도 하고 유로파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건너뛰고, 그 다음 베티스 리옹은 사실 베티스가 유리하긴 한데 배당도 떨어지고, 근데 리옹 정도면 저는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무승부를 봅니다. 어, 많이 안 보는 와중에 무승부를 보는 경기이기 때문에 데려갈 수도 있다. 왜냐면 뭐 베티스가 유로파에서 어, 아직 무패기도 하고 뭐 워낙 뭐 성적이 좋긴 하지만 리옹도 보면은 음, 삼 연승 중이거든요. 실점도 없고. 그래서 요새 살짝 원정에서 주춤하잖아요, 리그에서도. 근데 쉽게 안 질 거란 판단 때문에 저 배당 대비 베티스 승은 메리트가 없습니다. 어. 무 가는 게 맞다. 어, 제 판단은. 그리고 에스턴은 무난하게 이겨야죠. 어, 텔아비브 정도면 승의 일 마인에 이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최근에 일단은 좀 아쉽게 뭐 리버풀한테 잡히긴 했지만 그 전에 흐름도 상당히 좋았고, 음, 그리고 뭐 볼로냐하고의 경기 승리라든가 페예노르트 원정까지 고어헤드 진 것만 빼고는 완벽하다. 고어헤드도 이제 역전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죠. 그래서 어, 그렇게 보고, 브라가 앵크는 사실 헹크가 이게 조금 걸리긴 해요, 헹크도. 근데 브라가가 배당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아, 근데 이 실점이 되게 없더라고요, 브라가가 보니까. 그리고 최근 이제 셀틱 원정이라든가 뭐 홈에서 페예노르트전도 결국 무실점으로 막았기 때문에 배당이 낮아도 브라가 승 봐야 됩니다, 요거는. 뭐 헹크 지난번 보니까 뭐 오영규가 뭐, 뭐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결국 이제 두 경기 연속 홈에서 득점이 없었거든요. 베티스나 페렌츠 바로시 상대로. 뭐 이 정도면은 음, 그래도 브라가 승 봐야 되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 어, 자, 그 다음 경기 피에이오케이 영보이즈는 오버 봅니다. 오늘 언오버 많이 안 본다 했죠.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음. 왜냐면 영보이즈도 보면은 이게 득점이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지난번에 이제 루도고레츠 삼 득점도 있고, 어, 부쿠레슈티 요 에프씨에스비 원정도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어, 피에이오케이 홈이면은 서로 치고받고 할 수도 있다. 아, 뭐 다득점 무승부까지 생각을 해서 전 오버를 봅니다. 아, 오버를 보고 넘어가고, 플젠 페네르바체 요게 일단은 오늘 지금 프렘 보는 것들 중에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음, 아까 얘기했던 뭐 풀젠, 뭐 이프렌인 것들이 있어요. 배당이 적어도 나는 확률로 가겠다 하시면 아까 뭐 풀젠, 이프렌 지금 얘기하는, 아니면 그 전에 뭐 어디 갔냐, 어, 뭐 프라이, 이프렌 이런 거 노려도 되는데 배당이 너무 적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가려면 열 개 묶어 가야 됩니다. 열 개. 열 개 묶어도 뭐 다섯 배 나올까 말까 하죠. 어, 그래서 굳이 뭐, 어, 실용성이 없는 그런 거기 때문에 뭐 추천은 드리지 않고, 어, 그런 것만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풀젠 얘기하다가 이제 넘어갔는데 이것도 사실 이 프렌이 제일 좋아요. 근데 이제 배당이 안 나오기 때문에 프렌을 보는 거고, 홈의 빅토리아 플젠이면 원정 페네르바체가 좋지 않습니다. 홈이면 모르겠지만 그래서 프렌 노려볼 만하다. 그래서 이 프렌 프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페렌츠바로시하고 루도고레츠도 오버 봐요. 오버. 아까 요 피에이오케이랑 몇 안 되는 오버 중에 한 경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볼로냐 에스케이브라는 볼로냐 승무를 보지만 저는 가진 않습니다. 당연히 볼로냐가 유리하죠.
근데 이제 배당을 보니까 굳이 어, 갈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든 게, 에스케이 브란이 뭐 홈에서 잘하긴 하지만 원정도 꽤 나쁘지 않았고 릴 원정도 한 골을 넣었고, 볼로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 성적이 상당히 좋단 말이죠. 흐름 자체가 어, 일곱 경기 무패기 때문에. 근데 유로파에서 살짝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 음, 그리고 지금 세리에 순위를 보면은 볼로냐가 오 위입니다. 오 위. 여기도 이제 일 위하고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사 점 차. 그래서 우승 경쟁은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승점 차라서 지금은 뭔가 배당 대비 조금 빡세 보인다. 그리고 볼로냐 다음 경기가 나폴리입니다. 나폴리. 불과 이틀 뒤에 열리기 때문에 음, 좀 패스하는 게 좋지 않나. 아, 그 다음 마지막 슈투트 페예노르트. 자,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는 부상자가 많아요. 어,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물론 슈투트도 보면은 부상자가 없진 않죠. 왜냐면 어, 지금 공격에 일단은 데미로비치가 부상 중인데, 페예노르트는 뭐 황인범도 또 부상이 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샘스테인, 뭐 일본인 선수랑 몇몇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수비 쪽도 있고, 그래서 안 그래도 페예노르트는 홈하고 원정이 다릅니다. 어, 그러니까 홈은 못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지난번 에스톤한테도 졌고 브라가한테도 졌는데 파나티나를 잡긴 했지만 리그에 좀 더 신경 써야죠. 왜냐면 어, 지금 리그 일 위입니다. 득실차를 앞서서 뭐 피에스브이, 알크마르, 아약스 이, 삼, 사 위가 특히 뭐 피에스브이랑은 승점이 같기 때문에 예, 알크마르가 좀 치고 오긴 하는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음, 조금 빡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저는 그래도 슈투트 승부 쪽으로 봐야 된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생각보다 경기가 많지만 진짜 뭐 두 경기 세 경기 딱 꼽아서 갈만한 게 생각보다 많이 없다. 그러니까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다. 그래서 결국 다 폴더로 간다. 그래서 아마 중배당 고배당은 한 다섯 경기씩 어, 묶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뭐 번외로 뭐 한 삼 무나 데려가지 않으면 좀 힘들 것 같다. 음. 그리고 무승부는 아까 봤던 이제 뭐 제일 좋은 뭐 한 두 경기 정도 묶어가는 게 좋고, 어, 오히려 어, 일 순위, 이 순위가 뭔가 뭐 프렌이 될 수도 있고, 어, 뭐 마엔이 될 수도 있고 한데, 음, 그거는 조합에 나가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 전체적으로 다 애매하기보다는 다 고만고만해서 어, 어느 게 더 좋다라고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다. 그래서 경기가 많을 때는 오히려 집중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하시고 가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그렇게 막 무리해서 갈, 가진 않을 거예요. 어, 항상 좀 늦게 가는 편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가진 않고 주말을 대비해서 그냥 약간 음, 워밍업 한다는 느낌으로. 왜냐면 다폴더로 가기 때문에 대부분. 그리고 다폴더를 중복으로 교차해서도 갑니다. 어찌 보면 조합이 많을 수도 있는데 어, 다 다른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 이 유로파만 묶, 그러니까 저는 유로파는 유로파끼리, 컨퍼런스는 컨퍼런스끼리 묶어 가거든요. 근데 또 시간대별로 묶어 가다 보니 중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음, 이 섞어가는 거예요. 섞어가는 거. 만약에 열 경기라 치면 똑같은 열 경기를 뭐 유로파끼리 묶었다, 컨퍼런스끼리 묶었다, 또 교차로 시간대로 묶었다. 결국 다 중복입니다. 다 중복. 그래서 오늘은 배당도 비슷하고 경기도 많이 가는 것 같지만 되게 한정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잘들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방종은 하지 않고 어, 일단 다시 보기를 끊고 어, 방종은 조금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